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 찬송가 252장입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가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영원토록 내 할 말. 할렐루야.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5절로 18절 말씀이 됩니다. 사무엘상 3장 15절로 18절 말씀은 구약성경 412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하나님 은혜로 이제 12월 초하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2022년 이제 새날 신년 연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가 바람같이 구름같이 또는 쏜살같이 지나가서 마지막 달을 맞이해서 달력 한 장이 덩그러니 남아있는 걸 보면서 한 해가 다 갔구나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직도 한 달이라는 많은 날짜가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주님의 은혜로 기도한 것이 다 이루어지고 또 막힌 것은 풀리며 맺힌 것은 잊어버리고 하나님 은혜를 다시 한번 더 받아서 한 해를 잘 정리하고 대망의 새해를 믿음으로 맞이하는 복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 집에 대해서, 사무엘과 엘리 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엘리 집안에 엄청난 재앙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집 중에 복을 주시는 중에 하나님 엘리 집, 제사장 집만은 엄청난 저주가 온 것을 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 그것이 엘리가 아는 죄악, 엘리 제사장이 아는 죄악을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는 죄악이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잘못 드리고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뺏고 성막에서 나쁜 짓 하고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그런 죄를 지은 것을 엘리가 알았습니다. 엘리가 알았지만 엘리는 거기에 대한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 우리말로 자식을 오냐 오냐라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나중에 그들 때문에 엄청난 재앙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침 사무엘은 너무나 큰 하나님 무서운 그 저주의 말씀 듣고 그 말 어떻게 함부로 하겠습니까? 사무엘이 고민하면서 이제 아침까지 있다가 누군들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 아침에 때가 되어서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 이제 사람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다 열어놨습니다. 원래 성전 들어간 문 동쪽에 하나 있었지만 또 거기까지 들어가게 겉에 문이 여러 개 놔둬서 사람들 들어와서 일하고 섬기고 또 청소도 하고 그렇게 했죠. 또 제사집을 가져오고 여러 개 문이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성막으로 들어간 지성 성수에 들어간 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동쪽입니다. 여러 가지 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시작한 거죠. 그랬더니 엘리가 이제 그것을 보고 있다가 사무엘을 부릅니다. 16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사무엘아, 내 아들 사무엘아, 내 아들 사무엘아. 이건 굉장히 다정한 걸 말합니다. 내 아들 사무엘 하면서 아주 다정하게 다정하게 사무엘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그러자 부르니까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기 중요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도 즉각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또 자기 섬기는 제사장 불러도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즉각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할 수 있는, 하나님과 통하고 하나님 말씀 내 귀에 들려오고 하나님과 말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될 줄 믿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 어제 많이 봤었죠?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부르셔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 제사장 불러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다 왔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에 응답한 자를 불러서 큰 은혜로운 일을 맡길 줄 믿습니다. 자, 17절입니다. 내가 내게 무엇을 이르 내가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길 원하노라. 이스라엘에서 흔히 쓰는 말이죠. 내게 벌에 벌 내릴 것이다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슨, 우리 집안에 무슨 말씀 하시느냐, 그것을 하나도 빼지 말고 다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다발 말씀인데 다발이라 말이 5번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조금도 빼거나 더하지 말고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사명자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말씀하시면 많이 하고, 적게 말씀하시면 적게 말하고, 또 말씀을 안 하시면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가감하지 않고 빼지 않고 보태지 않고 그대로 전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빼고 보태고 합니다. 각색합니다. 그래서 추가하고 보탭니다. 그래서 뭐 어느 이단 그랬죠. 하나님 말씀이 부족해서 동의교 원리 강론, 누구 뭐 이것을 책을 보탭니다. 그래서 자기 교주간 말을 성경과 똑같이 취급하는 게 이단입니다. 그렇죠? 요한계시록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계시록 자 22장 맨 마지막 절 22장 18절 19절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청의 성에 참여함을 제해버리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뭔가 더하면 하나님께서 그 요한계시록 기록된 재앙을 하나님 말씀 더한 자에게 더할 것이고 하나님 말씀 빼버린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나무와 천국의 두름을 빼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가감없이 보태거나 추가하거나 빼지 말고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목회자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성경 66권 하나도 빠지지 않고 잘 전해야 됩니다. 보통 보면 성경 66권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빼먹을 수 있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빠지지 않고 말씀도 빠지지 않고 성경 귀한 성경책도 빼지 않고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가령 신약성경 유다서를 보면 한 장뿐이거든요. 유다서 찾으셔야 하면 사람들 어떤 때 구약 찾습니다. 왜? 이스라엘 12지파 유다지파 했잖아요. 그 말은 들은 것 같은데 신약에서 유다는 생각하는 가룟 유다밖에 안 나와요. 가룟 유다 책이 없잖아요. 그래서 구약에서 아무리 뒤져봐야 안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나와 있잖아요. 또 구약에서 그 대선지서, 소선지서, 소선지서는 아주 분량이 작은 책이 많습니다. 한 장짜리도 있죠. 그래서 그렇게 작은 책을 그냥 한 번 소개 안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경은 하나님 말씀으로 감동 기록되기 때문에 빠지지 말고 반드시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래서 그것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너한테 말씀하신 말씀을 하신 말씀을 나한테 하나도 빼거나 보태지 말고 그대로 말해라. 만약에 네가 그것을 빼면 네가 그 벌을 받고 하나님께 그 징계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숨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18절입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 그래서 사무엘은 그 말씀 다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엘리 집안에 엘리 자녀들 때문에 큰 재앙을 낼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엘리 제사장 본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본인에게 말씀하셨죠? 2장 26절에 그렇게 나오죠. 사람이 25절 내 아들딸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 너희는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노다 하면서 사람에게 사람에게 벌하면 하나님의 심판하시려니와 여호와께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 누가 아끼느냐 하시면서 엘리가 자손들 자식들에게 나무란 장면 나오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꿈을 가지고 사무엘을 통해서 사무엘을 깨워서 말씀하시죠. 두 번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이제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말을 나에게 전하라 세 번 하십니다. 그러니까 직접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사무엘에게 엘리에게 세 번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엘리에게 그걸 통하여 자식들을 위해서 회개하도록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자식들을 말씀을 잘 가르치고 타이르고 또 어떻게 해서라도 그들이 주께 돌아오도록 하고, 그 다음 엘리 제사장이 자기 자식들이 잘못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대신 치고 부모가 돼서 자식들을 위해서 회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8절 말씀 보십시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합니다. 그대로 말합니다. 조금도 숨기지 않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할 것이다 라고 포기해버리고 그대로 수용합니다. 자, 우리 주님은 회개하면 용서하십니다. 회개한 자 기도를 들으시고 돌이키십니다. 자, 요한 1서 1장 8절 9절 말씀 보시죠. 요한 1서 1장 8절 9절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 1서 1장 8절 9절 말씀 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 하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다시요. 요한 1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회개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기도하도록 회개할 기회를 세 번이나 주십니다. 그런데 엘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엘리 집안에 엄청난 재앙이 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요한복음 19장 30절 보니까 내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내가 모든 죄를 다 청산하고 모든 죄를 덮어버렸고 모든 죄를 해결했다. 모든 죄를 갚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 공로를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나와 회개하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개를 들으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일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죄가 우리를 죄 해결받지 문제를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흘리시는 그 피의 공로를 믿고 믿음으로 회개하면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저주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풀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한 자녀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요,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인 것입니다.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12월달 됐습니다. 한 해 동안 지내오면서 여러 가지 죄나 허물 잘못을 하나님 회개하고 새로운 해를 기쁨 맞이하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은혜로 12월 첫날 초하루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엘리 집안을 생각합니다. 엘리 집안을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것을 교훈 삼아서 하나님을 잘 믿으며 우리 자녀들 잘 가르쳐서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예배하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 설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공로를 의지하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불에서 깨끗게 하셔서 하나님 자녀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쳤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가정예배 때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